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 면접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은 보시는 것처럼 면접 일자가 십일월 구일과 십일월 십일에 면접을 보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수능 전에 면접을 보는 것만큼 그만큼 면접에 대한 부담감이 매우 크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은 보시는 것처럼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죠. 일 단계 배수가 크다는 얘기는 면접의 비중이 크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 면접을 반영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다른 대학들이 면접의 반영 비율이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를 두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오십 퍼센트의 면접의 반영 비율을 반영한다는 것은 그만큼 면접의 중요성이 크다는 뜻이겠죠. 자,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일일에 발표가 나고 면접 일자는 십일월 구일과 십일월 십일이기 때문에 사실 준비 기간이 약 일주일 정도, 길면 한 사 일이나 오 일 정도 준비 기간밖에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매우 준비 기간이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발표 나고 난 다음에 면접 한번 준비해 보자 라고 하기에는 참 어려운 것이 뭐냐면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로 배수가 크기 때문에 일 단계를 통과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은 거고, 두 번째는 일 단계를 통과한다라더라도 오 배수이기 때문에 경쟁의 대상이 많은 거고요. 그리고 면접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이고 또 면접의 유형이 보시는 것처럼 작년도에는 상황 제시문 기반의 면접을 진행했다면 올해는 제시문 기반의 면접과 상황 제시문 기반의 인적성 면접을 복수의 면접실에서 실시하다 보니까 면접의 유형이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면접의 유형에 대한 예측 판단 준비가 많이 필요로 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면접 고시를 보시게 되어지면, 자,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구일에는 대부분 인문계열이 십일월 구일에 면접을 보고 십일에 십일월 십일은 자연계열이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면접을 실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입시 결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 보면 경쟁률이 전체적으로 전년도에 비해 상승했죠. 전년도가 이십사 점 구삼 대 일이었고 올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의예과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면 열다섯 명 모집에 사백이십구 명이 지원해서 이십팔 점 육공 대 일로 경쟁률이 무척 높아졌어요. 거의 삼십 대 일 가까운 경쟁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보면은 경쟁률이 급속히 상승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경쟁률이 십칠 점 팔팔 대 일이었고 이천이십이 년도로 가면서 이십사 대 일을 꾸준하게 유지하다가 이천이십오 학년도 올해 이십구 대 일에 가까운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올해가 가장 많이 상승한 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계열 적합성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과학고나 영재고의 선발 비율이 약 육십육 점 칠 퍼센트고 일반고의 선발 비율이 십삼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자사고의 비율이 십구 점 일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이건 의예과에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비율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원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과의 경쟁률이 높고 어떤 과의 경쟁률이 낮은가. 일 단계 배수가 오 배수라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약 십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 국문과는 삼 대 일의 경쟁률이겠죠. 일 단계의 배수가 오 배수이기 때문에 삼 대 일의 경쟁률이고, 대부분의 경우들이 대부분 십이 대 일, 십오 대 일 정도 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아주 높진 않으며, 경쟁률이 높은 구간은 한국사학과, 그 다음에 사회학과가, 사학과가 십구 대 일, 이십 점 육칠 대 일이고 철학과가 이십칠 대 일이니까 이렇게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아무래도 하위 학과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합격을 목적으로 상향 지원하는 학생들이 몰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경쟁률은 높지만 실질 경쟁률은 그만큼 떨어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경제학과부터 미디어학과까지를 보시면 대부분의 학과들의 경쟁률이 십이 대 일, 십일 대 일, 십삼 대 일 정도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일 단계 오 배수를 고려할 때 삼 대 일이 채 되지 않는 경쟁률이고요. 요 구간에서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학과는 봤더니 교육학과, 보건정책관리학과가 십팔 대 일, 십칠 대 일 정도, 그 다음에 국제학부가 십팔 대 일, 글로벌 한국융합이 십팔 대 일 정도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위학과의 학생들이 몰리는 현상들도 있지만 대부분 경쟁률이 높은 학과들은 하위학과, 다시 말하면 전략적으로 합격을 목적으로 원서를 쓴 학생들이 많이 몰려있는 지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연계열은 어떤가 봤더니 자연계열도 대부분 인문계열과 경쟁률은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더 경쟁률이 높다는 느낌이 들죠. 그렇죠? 십오 대 일 이상의 경쟁률을 가지고 있는 학과들이 여러 구간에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학과까지를 보니까 가장 경쟁률이 높은 건 단연코 의예과죠. 의예과의 경쟁률인 이십팔 점 육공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고, 요 구간에서 경쟁률이 낮은 구간은 십이 대 일, 어, 십이 점 팔육을 보고 있는 간호학과가 제일 낮고요. 그 다음에 차세대 통신이 십이 대 일, 여기가 제일 낮겠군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학과들을 보니까 이제 바이오 시스템이 십칠 점 팔팔, 그 다음에 보건환경융합이 십팔 점 육구, 주로 하위 학과 쪽으로 학생들이 많이 몰려져 있고, 상위 학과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공학과는 십오 점 육공, 에너지공학과, 그쵸, 융합에너지공학과는 십칠 점 오공, 차세대 통신이 십이 대 일, 그 다음에 컴퓨터가 십사 대 일, 데이터가 십사 점 오공 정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위 학과일수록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죠. 전체적으로 봐가지고는 일 단계 배수 오 배수를 고려하면 삼 대 일이나 한 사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라고 볼 수가 있고, 따라서 내가 적정 지원을 했다면 일 단계를 통과할 가능성은 그만큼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년도의 경쟁률은 전체 인문계 자연계를 전체로 합쳐서 육백삼십이 명 중에서 지원 인원이 팔천이백칠십 명으로 십삼 점 공구의 경쟁률이었는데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오백이십칠 명 모집에 팔천이십칠 명이 지원을 해서 경쟁률이 십오 점 이삼이기 때문에 전년도에 비해서 경쟁률이 많이 상승했어요. 계열 적합성 같은 경우에는. 자, 하이프리뷰에서는 계열적합성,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 면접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일 차적으로 파이널 면접 수업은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저녁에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수업을 하게 되고 김정훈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시고요. 한 반의 정원은 대략적으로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 수업을 합니다. 요 수업에 대해서 현재 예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미리 예약 접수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일 차 발표 나고 나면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일 차에서 불합격하시게 되어지면 예약금을 환불해 드리거나 아니면 다른 대학으로 이월에 드릴 수 있도록 조치를 할 겁니다. 자, 수업에서는 어떻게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제시문 간의 일관성 있는 해석을 위한 접근법과 분석 방법에 대한 능력들을 배양하게 되고요. 첫 번째 시간에는 고려대학교 제시문 면접의 특징에 대한 분석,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는 고려대 제시문 면접의 해석 접근법에 대한 연습, 세 번째 시간에는 분석법 실전 적용 연습, 네 번째 시간에는 실전 모의 연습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학원에서 정해져 있는 네 시간 삼 회 수업으로 수업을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이번에 추석 연휴를 이용을 해서 화상 수업이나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일 차 발표 나고 난 다음에 사실상 준비 기간이 매우 짧고 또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의 면접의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추석 연휴를 이용해서 조금 더 미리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이퍼리뷰 연락 주시면 저희가 예약 접수를 받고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 인문, 사회, 자연, 공학 계열에 대한 면접 수업들을 전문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려대학교 계열적합성 면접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